안녕하세요, 김프로입니다. 오늘은 지금 가장 뜨거운 정치코인, 바로 트럼프 가족이 만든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을 가져왔습니다. 상장 하루 만에 폭등, 그리고 폭락까지. 이거 진짜 기회일까요? 아니면 위험한 불장난일까요? 제가 원화 기준으로 풀어서 쉽고 확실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에 대한 뭐 뉴스들 요약해보자면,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일 일에 상장되자마자 시세가 약 육백십 원까지 치솟았습니다. 하지만 불과 몇 시간 만에 반토막이 나서 약 삼백오 원까지 추락했죠. 그래도 현재 시가총액은 약 팔조 원 이상, 하루 거래액만 수조 원이 오가는 초대형 코인입니다. 트럼프 가족이 보유한 지분만 원화로 약 칠조 원 이상 가치가 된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하지만 해킹 사건이 터지고 보안 문제까지 나오면서 시장 신뢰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현재 시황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지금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은 삼백이십 원 선에서 등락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루 변동률만 이십, 삼십 퍼센트를 찍는 초고위험 코인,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도박판 같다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다만 프로젝트 팀에서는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로 들어오는 수수료를 모두 소각하겠다는 발표를 내놓으면서 가격 방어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만약 이 소각 정책이 실제로 실행된다면 공급이 줄어들어 가격 안정에는 분명히 도움이 될 겁니다. 자, 보이십니까 여러분? 이게 바로 제가 업비트에서 실제로 만든 리얼 수익 인증 화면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처음부터 이렇게 잘한 거 아닙니다. 저도 여러분처럼 돈 날리고 손실 보고 계좌가 반토막 나는 지옥 같은 경험 수도 없이 했습니다. 차라리 코인 접어버릴까 싶었던 순간도 많았죠. 근데 포기하지 않고 버텼습니다. 수십 번 무너져도 다시 차트를 붙잡고 데이터를 쌓고 실전에서 몸으로 부딪히며 깨달았습니다. 그게 지금 여러분 앞에 보여드리는 결과물입니다. 여러분, 제가 여기서 드리는 분석과 전략은 단순히 이론이 아닙니다. 실제로 제 피와 땀, 그리고 돈으로 검증해온 방법입니다. 제가 여기까지 오는 동안 대신 맞아온 그 고통, 여러분은 반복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말씀드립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최소한 시장에서 허둥대며 당하는 일은 사라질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지금 제 화면처럼 실제 계좌의 수익이 찍히는 그 순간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괜히 큰소리 치는 거 아닙니다. 제가 걸어온 길, 제가 만든 수익, 제가 보여드린 데이터가 증명합니다. 그러니 오늘 이 자리에서 제대로 꽂히고 저랑 끝까지 가보시죠. 그럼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에 대한 기사 한번 보고 가실게요. 기사에 보시면 트럼프 가족이 만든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토큰이 공식 상장되면서 트럼프 가족이 보유한 약 이십오 퍼센트의 지분이 순식간에 수십억 달러어치 종이 자산이 됐다고 해요. 실제로 상장 직후 가격이 급등했지만 곧바로 약 삼백 원대까지 하락하면서 종이부를 넘은 실제 가치에 대한 의문이 남고 있습니다. 이 말은 곧 화려한 데뷔, 그러나 실속은 아직이라는 이야기죠. 경제적 가치와 심리적 기대 사이에서 균형을 찾는 게 중요하다는 힌트를 주는 대목입니다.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 상장 직후 육백 원대까지 폭등했으나 이어서 무려 오십 퍼센트 가까이 하락해 삼백 원대까지 급락했다고 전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가총액은 약 육십억 달러, 즉 우리 돈 팔조 원 초중반에도 달하는 어마어마한 규모예요. 이쯤 되면 돈 파티처럼 보이지만 바로 이어지는 보안 문제, 해킹 소식까지 터지며 분위기는 급랭이 쏟았습니다. 오늘만 해도 트럼프 코인에 달려든 투자자들이 과연 그 가치가 지속될지 또는 폭락 리스크를 어떻게 관리할지에 집중하는 상황입니다. 정말 여러분, 이게 어제 상장된 코인의 모습이라면 믿어지실까요? 상장했더니 하루 만에 수조원 부자? 그 다음엔 순식간에 내 돈 다 날아가는 건 아닌가? 지금 월드리버티파이낸셜 흐름, 이게 바로 금융 서커스 아니겠습니까? 그럼에도 기회와 리스크는 존재하는데요. 기회 요인으로는 트럼프라는 이름 자체가 엄청난 마케팅으로 미국 대선과 맞물리면 더 큰 관심을 받을 수 있습니다. 컬트코인처럼 열성적인 투자자층이 형성되면 단기 폭등 가능성은 언제든 열려 있습니다. 또 리스크 요인도 존재하는데요. 보안 해킹이 이미 발생했고요. 신뢰가 흔들렸죠. 정치적 논란과 규제 리스크가 커질 수 있죠. 무엇보다 상장 직후 반토막 사례는 변동성이 얼마나 큰지를 보여줍니다. 다음 전망과 전략으로는 단기적으로는 삼백 원대 초반 구간이 중요한 지지선이 될 수 있습니다. 만약 이 구간이 깨진다면 추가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반대로 소각정책 실행이나 정치 이벤트들로 주목을 받으면 다시 육백 원대 재도전 가능성도 충분합니다. 결론적으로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은 짧게 치고 빠지는 단타형 코인으로 접근하는 게 맞습니다. 장기 투자보다는 뉴스와 이벤트에 반응하는 투기적 코인이라고 보셔야 합니다. 자, 정리하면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은 트럼프라는 브랜드 파워 하나로 움직이는 초고위험, 초고변동성 코인입니다. 한 방에 대박도 가능하지만 반대로 한순간에 전재산이 날아갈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실까요? 이 코인 투자할 만하다 생각하실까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은 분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코인 정보 및 인사이트를 실시간으로 받고 싶으신 분들 많으시죠? 보시는 것처럼 저희 코인플랜에서는 무료 소통방 신청 구글 폼을 통해 매일 정리된 뉴스, 실시간 차트 브리핑, 숨겨진 종목 분석, 타이밍 알림까지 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애매한 구간에서는 방향보다 자리가 중요합니다. 실시간 자리 포착 전략 전부 받으실 수 있으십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클릭하시면 현재 화면 보이실 겁니다. 코인 혼자 공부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코인플랜 무료 소통방에 참여해서 종목 이야기, 차트 분석, 차트 전략까지 여러분만을 위한 맞춤형 소통방 받아보세요. 일, 이 분 내로 신청 완료하실 수 있으시니까 꼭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화면 스크롤 내리시면 현재 화면 보이실 텐데 투자하고 계신 코인 종류 쓰시고 없으시면 모르겠다 체크 누르셔도 무방합니다. 또한 저희에게 도움받고 싶으신 내용들 체크해 주시면 되시는데 대부분 급등 코인 아니면 파생상품 타점, 상담 요청에 많은 신청 남겨주시더라고요. 연락받으실 전화번호 입력까지 완료하신 후에 제출 남겨주시면 해당 번호로 저희 코인플랜에서 신청 내역에 따라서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같이 공부하고 같이 성장하는 코인플랜, 다음 주인공은 여러분일지도 모릅니다.